개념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주어 동사 목적어에서 목적어가 앞으로 나가면 난 수동의 관계라는 표시해줘야 되는데 그게 수동태죠. 그리고 by 주어로 바뀌고 이 비동사에다 뭘 맞춰준 거야? 시제와 인칭을 맞춰준다. 요거 저번 시간에 했죠. 이제 주의할 수동태를 들어가는데 하나씩 하나씩 들어가면 소위 말해서 사형식 동사인데요. 사형식은 사형식은 어순이 어떻게 되니? 주어는 동사다, 뭐뭐에게, 뭐뭇을이라고 해서 목적어 두 개지. 목적어 두 개란 말은 수동태가 두 개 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뭐뭐에게가 앞으로 나가고 수동태로 바뀌고 그 다음에 뭐뭇을이 뒤로 나가고 by 주어로 바뀌는 거죠. 그지? 근데 이게 중요한데, 근데 뭐뭇을이 앞으로 나가고요. 수동태로 바뀌고, 근데 간접 목적 앞에 뭐가 붙어야 돼?
전치사.
전치사가 붙어야 되죠. 네, 간접 목적. 뭐뭐에게일 때 전치사 붙죠. 근데 이 전치사 종류에는 to, for, of가 있는데 to는 뭐 일반적으로 거의 다 많이 쓰이고요. for는 뭐라고 했어? 엠비씨 골프라고 했죠. 여기 책에 하나 더 있더라고, choose까지. 왜 of는 뭐야? ask, require, inquire, require 등이 있죠. 그지? 다섯 개. 여기 쓸데없는 얘기고요. 네. 직접 목적어가 문장 앞으로 나올 땐 간접 목적 앞에 뭐 붙는다? 전치사가 추가된다. 전치사에는 이런 동사는 to가 들어가고 이런 동사는 뭐가 들어간다? for가 들어간다. of는 빼놨네요. 그치? 이게 사형식 수동태 조심해야 될 거고. 아, 그리고 음, 아, 여기도 나와서 해볼게. 봐봐. 여기 나온 동사들, 여기 나온 동사들은 간접 목적으로 주어 쓰면 의미가 어색하다. 이거만 할게요. 무슨 말이냐면, 아, 이, 이 집이 사졌다는 말이 되지. 근데 그가 사졌다는 말이 안 되죠. 맞죠? 요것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모양은 되지만 의미상 수동태가 안 되는 것도 있다. 그가 사졌다, 그가 만들었다, 그가 요리되었다, 그가 선택됐다 이렇게 안 쓴다는 얘기야, 일반적으로. 맞지? 의미상 수동태가 하게 안 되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오형식 수동태 볼 텐데, 오형식의 어순은 어떻게 되니? 오형식의 어순은 주어는 동사다, 목적어가 보어하게지. 목적어 앞으로 나가고 수동태로 바뀌고 뒤에 보어가 남고 by 주어로 바뀌는 거죠. 이거는 그냥 비논다 치는데, 우리 지각동사 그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뭐 나오죠? 동사 원형이나 ing 나오지. 얘는 수동태로 어떻게 바뀌어? 목적어 나오고 수동태로 바뀌고 동사 원형은 to부정사로 바뀌어야 되고 ing 뭘로 바뀌어야 돼? 그게 ing로 바뀌어야 돼. 그치? 다시 사역동사 let, make, have 기억나지? 사역동사는 목적어 다음에 뭐 나와? 동사 원형이 오죠. 얘가 수동태로 바뀌면 뭐 한다? 목적어 앞으로 나오고 수동태로 바뀌고 동사 원형이 뭐로 바뀌어야 돼? 네, to부정사로 바뀌어야 돼요. 네, 다시 볼게요.
오형식의 수동태고요. 그리고 여기서 기억해야 될 건 보어는 뭐다? 형용사다라는 거 기억해야 되겠죠? 네, 보어는 형용사 기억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다시 볼게. 사역동사의 목적어의 동사원형이 오지만 수동태로 바뀌면 동사원형이 뭘로 바뀐다? to로 바뀐다. 사역동사의 목적어의 동사원형이 오지만 수동태로 바뀌면 뭘로 바뀐다? to로 바뀐다. 지각동사의 목적어의 동사원형이 오지만 동사원형이 뭘로 바뀐다? to로 바뀐다. 물론 ing를 쓸 수도 있다. 그치? 네, 이해되십니까? 그 다음에 동사구인데요. 이 동사구는 뭐냐면요. 이 두 단어 이상이 하나의 단어로 취급되는 걸 동사구라고 해. 얘가 한 단어야. 같이 다녀야 돼, 끝까지. 얘 끝까지 같이 다녀야 돼. 한 단어야. 한 단어고 한 단어야. 처음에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내. 이거 빼고. 이거 빼고 밑줄 치고 다음에 틀린 거 찾으시오. 그럼 애들이 많이 틀려요. 그래서 왜냐면 애들이 어떻게 되면 나의 개가 보여진다. 크리스에 의해서 내가 중계 있는 동안. 이게 이상하다. 이상하다. 보아지는 게 아니라 돌봐주는 거니까 after 들어가야 되는 거지. 한 단어야. 그치? 구동사 한 단어다. 이거 말고도 run over, look down, call off, look after 말고도 이런 것들. Take care of, take advantage of, make fun of, make use of, pay attention to, take notice of도 한 단어다. 수동태일 때가 같이 다녀야 돼. 끝까지 같이 붙어야 되는 거야. 그치? 사실 요거로 되게 중요하게 설명할 게 있긴 한데, 그거 괜히 얘기했다가 또 헷갈릴 것 같으니까 일단 이 정도만 하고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일 번부터 한번 들어볼게. 그 미팅이 나의 보스에 의해서 네, 취소되어졌다죠. 뭐죠?
그죠.
Call off예요. Call off 한 단어 취소하다. 그 다음에 이 번. 그는 들려졌다. 속삭이는 게 들려졌다. 전화상으로 케이티에이에서. 뭐죠?
Whisper.
Whispered. 네, 봐봐. Hear가 지각동사지. 지각, 지각동사 목적어에 뭐 나온다고 했어?
I
동사 원형이나 ing 나온다고 했죠. 내가 목적 나가면 수동태로 바뀌고 to부정사가 나오거나 이제 나와야 되겠죠. 뭐 나와야 돼? Whisper, ring 이렇게 나오는 거죠. 나는 만들어졌어. 내 지저분한 것을 청소하게 만들었어. 뭐죠?
그 독한
To clean. Make 사역동사죠? 사역동사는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오지만 수동태일 때는 목적 앞으로 나오고 수동태로 바뀌고 네, to부정사로 바뀐다. 그치? 이 컴퓨터가 꺼져야만 하는 거죠? 뭐죠?
음, should be turned.
어, turn off, turn off 한 단어 같이 다녀야 되고. 오 번 쌍둥이들이 nanny에 의해서 돌봐지오고 있는 거죠.
음,
Look after 한 단어고요. 네, 육 번 사람들이 뉴욕을 빅 애플이라고 부르는 거야, 불리는 거야?
부르는 거.
부르는 거지, 불리는 게 아니라. 이거 뭐라 해야 돼?
Call.
Call이 나와야 되죠. 수동태 나올 필요 없죠.
너는 허락되지 않을 거래 사용하는 게 오늘 내일 시험 동안에는. 허락하는 게 아니라 허락되어진 거잖아. 보통 allow는 어떻게 쓰냐? allow A to B 형태를 쓰거든요. A가 B를 허락하다. 수동태로 바뀌면 어떻게 해야 돼? A가 앞으로 나가고 수동태로 바뀌고 뒤에 뭐라 해야 돼? to be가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뭐 나와야 돼? Be allowed to가 나와야 돼. 그치? 아, 지금부터 좀 지겨운 작업인데 수동태를 만드는 거에 좀 연습을 다시 하겠습니다. 다시 지금 뭐냐면 이거 그냥 뭐뭐에게 뭐뭇을, 뭐뭐에게 뭐뭇을, 뭐뭐에게 뭐뭇을, 뭐뭐에게 뭐뭇을, 뭐뭐에게 뭐뭇을 이렇게 나온 거야. 근데 뭐뭐에게 먼저 보내자. 뭐니? He 나와야 되겠지? 그 다음에 was not given 나와야 되고요. A loan by the bank. 그가 주어지지 않은 거예요. 대출이 은행에서. 근데 이렇게 바꿀 수 있죠. 근데 어, 뭐가 나올 수 있어? A loan이 나올 수 있죠. A loan.
Isn't wasn't
과거. Was not given. 이거 중요한 교육이지. 전치사 붙어야 돼. 여기서는. 뭐가 붙어야 돼? To죠. To him by the bank죠. 다시 이 번 해보자. 이 번. 나의 할머니가 나에게 이 지갑을 사줬대. 뭐 I 보내고요. 그 다음에 I was bought this purse by my grandmother.
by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근데 해놓고 봤더니 내가 사줬다는 말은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의미상 이건 모양은 되지만 의미상 안 된다. 이렇게 갖고 또 어떻게 할 수 있어? This purse 앞으로 나올 수 있죠. This purse, 그 다음에 was bought까지 나오고 전치사 for, 그 다음에 me by my grandmother 이렇게 나오죠.
was for by
네, 그 다음에 큐레이터가 보여줬대. 방문객들에게 예술가의 최신 작품을 보여준 거야. 네, 뭐가 나와야 돼요? The visitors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The visitors. 그 다음에
was
were죠. 복수니까 were shown, shown the arti, artist's latest work.
shown last work by
이게 by the curator, by도 써줘야 되겠네. 안 쓰면 큰일 나겠네. The curator 써야 되고요. 이거 쓰고 싶지 않으면 어떻게 나오면 돼?
the
The artist's latest work 나오고
was
was shown 나온 다음에 여기 뭐 나와야 돼?
to
To to the visitor
be the by The
by the curator. 이렇게 하면 되고요. 네, 사형식 수동태 연습하겠습니다. 네, I 나오고 I 다음에 was sent four tickets for the concert by Jane 하면 되고, 아니면 어떻게 바꾸면 돼? Four tickets for the concert 그 다음에
were sent
were sent 네, 전치사 to me by Jane.
for me by Jane.
사형수동태 어떻게 바꾸는지 알겠지? 네, 이렇게 자유적으로 바꿀 수만 있으면 된다. 네, 아셔, 알아두셔야 되고, 이제는. 네, 그 다음에 우리말을 바르게 배워가시오. 그녀는 위대한 교사로 여겨졌다.
She was considered a great
She was considered a great teacher. A great teacher가 보어고요. 피고는 사기 혐의로 유죄를 선고받았다.
The was found.
The defendant was found the guilty of fraud. 이게 보어고요. 그녀를 보았을 때는 할 말 잃었다.
I was left
I was left speechless. Speechless가 보어고요. 그 도둑들은 보석을 훔치고 달라 있는 것을 들켰다. The burglars were caught stealing the jewels.
were caught stealing
Stealing이 보어고요. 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오형식의 수동태 연습한 겁니다. 네, 다음 글을 보고 경비원이 발견한 것이 무엇인지 영작하시오. 네, 수동태 문장으로 쓸 것, 괄호 안의 말을 활용할 것. 네, 문은 the was found, 발견되어졌죠.
was on
어, 어떤, 어, 뭐가 발견됐어? Unlocked. 다 잠기지 않은 상태가 발견되어진 거죠. By 뭐가 붙을 줄 알았는데 안 붙었더라고, 답을 보니까. 그래서 빼겠습니다. 그 다음에 대부분의 어린 포유류들과 새들은 그들의 부모들에 의해 보살핌을 받는다. 영작 먼저 해볼까요? Bird는 아, 돌보다가 뭐였지?
cared 아 take take
Take, take care of 쓰면 되죠. 근데 taken care of를 한다고 쓰고요.
care
뭐에 의해서 by their 어, parents 이렇게 되는 거죠.
by their parents.
이제 막 이 of나 of가 빠지면 틀린 거예요. 왜냐면 얘가 한 단어이기 때문에. 네. 원래 이렇게 써도 되지만 이렇게 써도 되지. Look after라고 써도 상관없죠. 뭐 같은 뜻이니까.
그러나 결국 그들은 떠나야만 하는데 그들의 가족을 떠나야 되고 시작하는데 사는 걸 시작해야 되죠. 그들 스스로. 반면에 곤충이나 거미들이나 다른 유사한 생명체들은 주로 neither A nor B, A도 B도 아니다죠. 그들의 알을 돌보지도 않고 그 돕지도 않죠. 뭘? 그들의 애벌레들을 전혀 돕지도 않는 거죠. 그럼 이것도 한번 해보면 여기 지금 take care of가 나왔잖아. 그럼 이걸 쓰는 게 좋을까? 이걸 쓰는 게 좋을까?
첫 번째 첫
아, 두 번째 쓰는 게 좋습니다. 한 번 나온 걸 또 쓰는 걸 별로 안 좋아해. 맞지? 왜냐면 글을 쓰면 나는 뭐 했다, 나는 뭐 했다, 나는 뭐 했다 이게 제일 안 좋은 글이거든. 그래서 이게 언어의 특성이야. 물론 이걸 썼다고 틀린 건 아니고. 그죠? 근데 약간 좀 어떤 느낌이 드냐면 아, 글을 못 쓰는 걸 썼나? 이런 느낌이 좀 들죠. 그죠? 네, 그 다음에 네, 뭐 했을 때 유기물질 뭐와 같은 나무나 동물의 폐기물과 같은 노폐물과 같은 유기물질이 태워졌을 때 그들이 방출하는데 열을 방출하죠. called 이게 분사구문이고요. 뭐라고 불려서 바이오매스 에너지가 불려서 이 열은 사용되어질 수 있는데 뭐 하는 데 사용될 수 있어?
하이
만드는 데 사용될 수 있죠. Electricity, 전기를 만드는 데 사용될 수 있죠. 사람들은 여기는데 이것을 여기죠. 뭐라고 여겨?
신생
환경 친화적이라고 여기죠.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네, 이거 먼저 해볼까요? 네, 밑줄 문장을 수동태로 바꾸래. 그럼 뭐가 앞으로 나가야 돼? 목적어가 나가야 되니까 this가 앞으로 나가야 되겠죠. 그 다음에 수동태니까 is considered 나와야 되고 보호 eco-friendly라는 형용사가 나와야 되고 for several reasons 쓰는데 by people은 안 써도 상관없죠.
Considered it for several reasons.
그죠? 네. 그 다음에 그 다음 거. 세 번째 한 가지 그것은 재생 가능하죠. 바이오매스 재료는 생산하는데 어 재료는 생산하는 어 이상하다, 그지? 뭐에 의해서 식물과 동물을 생산하는 게 아니라 생산 되어지는 거지.
되어진
그러니까 어떻게 바뀌어야 돼?
be 어, produced
are produced로 바뀌어야 되죠. Produced. 그래서 이 resource 자원은 결코 run out, 모두 run out 되지 않는 거, run out 되지 않는 게 뭐죠?
없어지다.
없어지, 고갈되지 않는 거지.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한 가지 이유, 두 번째 이유 나오고, 마지막 이유, 이렇게 세 번째 이유 나오는 거고요. 그러면 여기는 뭐 열거가 필요해, 열거. 열거는 뭐야? 게다가가 필요하죠. 예를 들면이 아니라. 맞아요. 네, 그러면, 바이오매스 에너지는 내 eco, eco, economically, economical, 경, 그러니까 경제적이죠. 만약 유기 폐기물들이 단지 버려지죠. 매립지에. 또는 남겨지는 거죠. 그래서 뭐 나와야 돼, 원래는? is left가 나와야 되거든? 근데 앞에 is가 있으니까 is 안 쓰고 left만 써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뭐하고 남겨, 남겨져? 썩도록 남겨지죠. 그래서 그걸 사용하는데 전기를 만들기 위해 사용하는 것은 돈을 절약해주는 거죠.
마지막으로 바이오매스 에너지는 만들어지는데 뭐로부터 만들어져? 화석연료로부터 만들어지고, 그래서 보존하는데 뭘 화석연료로부터 만들어지지 않고, 그래서 보존하는데 재생 가능하지 않은 자원을 보호하고 보존해주고 환경을 보호해주는 거죠. 바이오매스 에너지와 함께 우리는 도울 수 있다. 우리의 행성을 도울 수 있다. 그치? 음, 틀린 거 다 있나?
네.
하나, 두 개 다 있지? 어. 네. 그래서 우리 뭐 했냐면, 좀 수동태 중에 좀 어렵고 까다로운 사형식과 오형식 그리고 구동사의 수동태 봤습니다.